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구약성경 구백오십삼 페이지, 구백오십삼 페이지 전도서 오 장 팔 절에서 이십 절. 우리 합독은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만 합독합니다. 팔 절에서 십이 절까지. 팔 절입니다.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재산이 많아지면 먹는 자들도 많아지나니 그 소유주들은 눈으로 보는 것 외에 무엇이 유익하랴. 노동자는 먹는 것이 많든지 적든지 잠을 달게 자거니와 부자는 그 부유함 때문에 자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은 행복의 비결, 행복의 비결. 오늘 본문은 전도자인 솔로몬이 약한 자에 대한 학대와 이 세상에서 가지게 되는 재물과 부요에 대하여 불의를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재물과 부요의 유익, 무익함과 헛됨을 경고한 후에 재물과 부요에 대하여 올바른 자세를 교훈하고 있는 그런 내용의 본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교훈입니다. 자기를 희생하고 기득권을 포기하라. 자기를 희생하고 그리고 기득권, 가지고 있는 그 기득권을 포기하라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팔 절에서 구 절까지인데 팔 절 말씀 보시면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오늘 이 본문에서 빈민을 학대하는 것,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는 것은 본문의 시대를 말합니다. 즉 땅이 유일한 생산의 원천이던 전도서 그 시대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는 땅이 없는 가난한 자들이 받아야 할 혜택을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이 중간에서 이 혜택들을 갈취해가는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던 그런 시대를 말하고 있습니다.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무슨 말씀입니까? 권력자들 위에 또 다른 권력자가 있고 그 위에 또 다른 권력자가 있어서, 즉 겹, 겹겹이 존재하는 계급사회에서 가난하고 약한 자 사람들이 당연히 받아야 할 혜택을 빼앗기는 그런 학대와 그리고 정의와 공의가 짓밟히는, 즉 유린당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그 시대에는 악한 시대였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동일하지 않습니까? 땅은 투자와 대물림의 수단으로 여전히 계층을 구분짓고 있고, 그리고 기득권자들은 여전히 이 자신의 기득권을 유지하고 강화하려고 권력으로 구조적 불의를 묵인하고 있는 그런 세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나를 포함한 교회를 다닌다는 많은 교인, 성도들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자기 희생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 기득권들을 포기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변화되지 않는 한 주기도문의 기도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소서 임하옵시며라는 이 기도는요, 공허한 주문에 그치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주신 교훈 마음판에 잘 새겨서 이 민족과 이 백성들을 섬기는 위정자들과 정치인들이 자기를 희생할 뿐만 아니라 가지고 있는 기득권들을 포기하고 민족과 약한 자들을 위하여 섬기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또한 나 자신 또한 교회에서든지 직장에서든지 자기를 희생하고 그리고 기득권을 포기함으로 성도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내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재물을 사랑하거나 목적이 되면 만족하지 못한다. 재물을 사랑하거나 그 재물을 삶의 목적으로 삼게 되면 만족하지 못한다라는 그런 교훈입니다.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인데 십 절 말씀 보시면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여러분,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여러분 왜 만족하지 못합니까? 만족하지, 만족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재물 자체가 목적이 된 사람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이라는 재물을 선한 곳에 사용하는 것보다 단순히 내 곳간에 쌓는데 열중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쌓고 또 쌓아도, 그래서 내 곳간에 가득 채워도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곳간을 만들어 또 쌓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부자 영감처럼 말입니다. 그는 부자였고 밭에 소출이 풍성했습니다.
그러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곡식 쌓아둘 곳이 없으니 어찌할까 하고 내가 이렇게 하리라. 내 곡간을 헐고 더 크게 짓고 내 곡간 내 모든 곡식과 물건을 거기 쌓아두리라. 여러분, 그때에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셨으니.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재물 자체가 목적이 되게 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 재물을 사랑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쌓아두는 것에만 집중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재물 자체가 목적이 되고 쌓아두는 것에만 집중할 때 재물과 부여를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말씀처럼 사랑하게 되고 중독이 되고 우상이 되어서 믿음까지 떠나게 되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본문 십이 절 말씀처럼 정직하게 흘린 땅 땀만큼 대가를 받아 누리는 사람은 편히 잠을 잘 수 있지만 쌓아놓기만 하는 사람은 잃을까 하는 염려와 더 쌓지 못할 아쉬움으로 잠을 이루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는 어느 쪽인 것 같습니까? 주신교훈 마음판에 잘 새겨서 이 새벽에 기도하며 은혜와 능력 받아가지고 오늘 하루도 삶의 현장에서 주어진 일 정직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으로 만족해 하며 그 받은 것 중에 작은 것 한 가지라도 누군가에게 나누고 베푸는 그런 복된 삶, 그리고 참된 행복을 누리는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주시는 교훈입니다. 재물이 유익한 것만은 아닙니다. 재물이나 이 부라는 것은 무조건 다 유익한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인데 재물은 항상 우리 곁에 머물, 머물러 주지 않고 늘 우리에게 유익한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자의 재물이 재앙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 갑자기 재물을 잃고 자식에게 아무것도 물려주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쓰지 못한 재물이 부자에게 근심과 질병과 분노를 안겨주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부자든 가난한 자든 우리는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그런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돈을 일만하게 부리가 되게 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선한 청지기로서 주의 뜻에 따라 잘 쓰다가 주인 앞에 서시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도 선한 선택을 통하여서 오늘 하루도 주신 물질로 주의 뜻에 따라 선하게 사용하는 그런 복된 삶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번째는 제목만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물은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재물은 쌓아놓으라고, 나만을 위해 사용하라고 주신 그런 선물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 꼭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정리합니다. 교회 직장에서 나의 희생과 나의 기득권과 나의 기득권을 포기함으로 성도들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흘러보내는 삶 살아가게 해달라고, 재물을 하나님께 주신 선물로 여기며 사랑하지 않고 목적으로 삼지 않고 나를 위한, 나를 위해 사용할 뿐만 아니라 영혼구원을 위하여 선하게 사용하게 해달라고 이 새벽에 기도하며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